1번 문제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 자, 여러분들 봤더니 자, there is news 라는 단어가 있네요. There is news. 사실 이걸로도 문장이 이미 성립되죠. 그쵸? 자, 동사는 is고 주어를 there이라고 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 There is, there are 구문은 구문으로서 주어가 어디에 있다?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뉴스가 있습니다. 그쵸? 뉴스가 있습니다. 한 다음에 봤더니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 또 나옵니다. 해볼까요? 완벽한 문장. 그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이 뉴스의 내용이 지금 뉴스가 equal 바로 뭐라는 거, 영화 배우가 뭐 할 거라는 거, 결혼할 거라는 거. 이게 지금 동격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That. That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건데, 자, 지금 정답은 이제 4번으로 체크할 수 있고요. 4번으로 체크할 수 있고, 자, 선생님이 동격의 접속사 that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자, 딱 이 순서대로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that이 정말로 많죠. 우리 관계대명사 that도 있고 접속사 that도 있고 뭐 it that 강조구문의 that도 있고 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알아볼 거, 이번 교학사 9과에서 나오는 거는 접속사 that입니다. 접속사 that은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명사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명사절. 문장에서 명사라고 하는 거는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 한다는 얘기죠. 더불어서 뭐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동격. 동격의 that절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주어인 경우는 이런 거죠. that이 주어로 쓰여가지고 that he likes you is true. 이렇게 하면 지금 어떻게 돼요? That이 접속사 역할로서 지금 주어 역할을 하면서 완벽한 문장을 이끌고 있죠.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목적어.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뭐예요? I think that. I think that he likes you. 내가 생각하는 건데 그가 너 좋아하는 것 같아. 지금 that절이 완벽한 문장을 이끌면서 think의 목적어로서 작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보어. The problem is that. 문제는 바로 that 이하야. 동사 이렇게 나와가지고 문제는 바로 that 이하야. 이런 식으로 하면 이 that은 지금 앞에 있는 주어 the problem을 수식하는 주격 보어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게 우리가 동격이에요. 동격. 동격의 that절은 뭐냐면요. 자, 여기다 써볼게요. 동격의 that절. 선생님이 접속사를 설명한 이유가 뭐냐면요. 이 동격의 that절 또한 명사절에 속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뭐냐면 앞에 나온 명사를 뭐 해준다? 설명해준다.
여러분들이 앞에 나온 명사를 설명해 준다고 해서 형용사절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렇죠? 나온 명사 설명을 해주는데 보통 이 명사가 추상 명사라는 거죠. 추상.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뭐 아니 예를 들어 뭐 hope, 희망, 아이디어, 생각, opinion, 생각, 그 다음에 the fact, 사실, fact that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The rumor that, rumor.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Evidence that, 뭐 증거, 증거, the evidence that. 아니면 또 뭐가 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이 정도만. 여러분들 이렇게 추상명사 더 많겠지만, 네, 추상명사 나온 다음에 바로 that이 나와가지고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오고 있으면 바로 이 추상명사랑 얘랑 동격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 자체를 하나로 묶어서 명사로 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명사절에 속한다고 하면 돼요. 해석은 당연히 이제 형용사처럼 되겠죠. 그렇죠? 뭐뭐 하는 희망, 뭐뭐 하는 아이디어 되겠지만 동격이기 때문에 결국 이 자체가 뭐다? 명사절을 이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도 there is news, 그래서 there is news 한 다음에 that the movie star will get married. 뭐가 있다? 그 영화 배우가 결혼할 거라는 소식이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는 접속사 that, 동격을 나타내는 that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완벽한 문장 나와야 된다는 거. 얘가 불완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그래서 관계 대명사 that이랑 이 접속사 that, 뭐 동격이라고 합시다. 동격의 접속사 that. 가장 큰 차이점은 뭐다? 가장 큰 차이점은 어디 알아? 뒤를 보면 됩니다. 뒤. 뒤가 불완전하면 관계 대명사 that절이겠죠. 그쵸? 완전하면 접속사 that이겠습니다. 알죠? 가장 큰 차이점이 이거예요. 앞에 명사 있냐 없냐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관계대명사 that도 앞에 명사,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를 보면 우리가 정확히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There is news that movie star will get married 가 되겠습니다.